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행복지킴이 권혁준입니다. 네, 오늘은 간단한 보험 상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어, 지정대리 청구인이라는 건데요. 음, 이런 치매나 혼수상태인 경우에 어, 계약자가 직접 보험금 청구 서류에 사인을 하거나 작성을 못하고 뭐 서류를, 병원 서류를 직접 챙기지 못하고 이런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그 예시로 제가 치매 혹은 혼수상태를 말씀을 드린 건데, 어, 이럴 때 대리인을, 지정 대리인을 어, 선정을 해서 대신 청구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어, 보통 남편분이 계약자시면 뭐, 어, 그 사모님이 그 지정대리 청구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혹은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계약자인 경-, 피보험자인 경우에는 어, 아드님이나 따님이 네, 지정대리 청구인이 되는, 어, 돼서 설정을 해놓는 거죠. 어, 계약 당시에 이거를 설정할 수도 있고 계약 이후에도 네, 언제든지 설정은 가능합니다. 네, 이 경우는 어, 이렇게 보험금 청구를 못하는 상황이 생겼을 때를 대비해서 어, 나를 대신해서 다른 사람이 청구를 하는 어, 그런 제도예요. 어, 물론 일부 보험 상품에서는 제한될 수도 있어요. 안 되는 보험 상품도 있다는 이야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잘 알아보고 이 지정대리 청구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셔야 되는데, 이거는 꼭 미리 내가 건강할 때, 피보험자가 건강할 때 미리 선정을 해놓는 게 좋습니다. 어, 나중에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 됐을 때를 대비해서 보험을 가입을 하셨죠? 음, 그러면 보험을 가입하기 위해서 혹시나 내가 청구를 하지 못하고 받지 못한 상황이 되기 전에 네, 대리 청구인을 미리 설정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